기드온의 용사 삼백. 하나님은 아무나 쓰시지 않습니다. 자격 있는 사람을 뽑아 쓰십니다. 때문에 하나님이 쓰는 사람은 연단과 시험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첫째는 영적 자존감이 있는 사람을 쓰십니다. 기드온은 벌목하는 사람이란 뜻으로 므낫세 지파, 그리심산에서 멀지 않는 오브라에 살았습니다. 이스라엘의 다섯 번째 사사로 사십 년을 사역했습니다. 기드온 하면 여호와 샬롬이 생각납니다. 한밤중에 바알의 제단을 해파하고 신성시 여겼던 아세라상을 찍어버립니다. 하나님 백성이 우상을 섬겨서는 안 되며 미디안의 종살이에서는 안 된다는 영적 자존감이 대단한 지도자였습니다. 성전을 숙정했던 예수님의 의분이 있어야 합니다. 악을 보고 거짓을 보고 흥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군사는 아닙니다. 둘째는 담대한 사람을 쓰십니다. 미디안과 전쟁을 위하여 모여든 군사가 삼만 이천 명입니다. 그런데 누구든지 두려워하는 자는 떠나라 했더니 이만 이천 명이 떠납니다. 기드온의 용사는 정신이 허약하고 불안하고 두려움이 많은 사람은 탈락되고 강하고 담대한 사람 삼백 명을 하나님이 쓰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리고 전쟁을 앞두고 여호수아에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하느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는 자를 두려워하라 했습니다. 우리 시대에는 죄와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용기 있는 사람이 절실합니다. 셋째는 육체적 본능을 초월할 사람을 쓰십니다. 마지막 만 명 중에서 삼백 명을 뽑는 기준은 무릎을 꿇고 먹는 자는 탈락하고 개가 핥는 것 같이 그 혀로 물을 핥는 자가 용사가 됩니다.
유대 지역에서는 물은 귀하고 생명과 같습니다. 급박한 전쟁터에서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시는 사람은 자신의 육체적 본능을 중요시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라야 된다 했습니다. 물질을 초월하고 혈육을 초월하고 감정을 초월하고 가정을 초월할 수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의 참 일꾼이 될 수 있습니다. 삼만 이천 명 중 백분의 일 소수를 쓰신 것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입니다. 수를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자랑하라는 것입니다.